왼손 한번 볼게요. 왼손 보시면 C 코드, 음, 지금 여기서는 좀 중요한 게 코드 이름을 말하며 왼손만 먼저 연습한 후 양손으로 연습하세요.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어, 왼손을 이렇게 코드를 짚으실 때는 이거 C 코드, C 코드, C 코드, D 코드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연습을 하시는 게 좀 음, 도움이 돼요. 보시면 C 둘, C 둘, C 둘, D 마이너, D 마이너, D 마이너, D 마이너, E 마이너, E 마이너, E 마이너, E 마이너, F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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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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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마이너, A 마이너, A 마이너, A 마이너, B diminish, B diminish, B diminish, D, B diminish, C, C, 왼손 없고 C, C 이렇게 왼손 이제 화음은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서 어, 피아노로 치면서도 이렇게 개인, 그러니까 화음 이름을 어, 그러니까 코드의 이름을 말하면서 연습을 하시는 게 어, 중요하고요. 그리고 왼손 보시면 지금 여기 보시면 다 그냥 C 코드고 D, D 마이너 코드고 샵이나 플랫이 없어요. 여기를 다 보시면 그러니까 그냥 기본 자기 그냥 도 위치에서 도미솔을 이렇게 미솔을 쌓아주고 레 위치에서 그냥 레파라 샵이나 플랫 없이 그냥 흰 건반만 누르시면 되거든요. E 코드도 마찬가지로 미, 솔, 시, F 코드도 마찬가지죠. 파라도 여기 G 코드 나오죠. G 코드도 샵이나 플랫이 없고 A 마이너 코드도 그냥 라, 도, 미 그냥 치시면 돼요. B diminish도 아무런 샵이나 플랫이 없기 때문에 시레파 이렇게 치시면 되고 C 코드는 네, 이렇게 도미솔로 화음으로 연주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